아니 이 시간에 어떻게 한강에서 놀지? 저 사람들은 왜 놀지? 건물 월세 주나? 아니 학생 때는 야야 오늘 마셔 마시고 죽어 이러면 진짜 밤새 달렸거든.
응.
근데 요즘은 막 야 오늘 우리 날이다! 진짜! 열한 시면
<laughs> 너 맨날 그러잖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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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껐어.
친구들이랑 이제 주말에 만나면은 다 직장인이니까 언제 차 사고 언제 집 사고 이런 얘기 하잖아. 다 똑같은가 봐, 생각하는 게.
썩었어 우리.
응. 연금 복권 새로 나온 거 알아?
이거 뭐 바뀌었다며?
어, 바뀌었어. 그래서 원- 연금 복권이 원래 오백만 원대였는데 지금 칠백만 원대로 바뀌었어. 로또보다 당첨 확률도 높고. 그래서 내가 계산을 해본 거야. 내가 <laughs> 한 달 월급으로 치면은 이거 얼만가.
네가 왜? <laughs> 대체 왜?
그러면은 그 돈이면 나 회사 때려치고 뭐뭐 할 수 있는데.
그치.
당첨금 보면서 내가 수령할 것처럼 아 저거 몇 년치 월급이지? 이러면서 <laughs> 계산해보고 있는 계산기 두드리고 있는 거야.
진짜 찐 직장인 다 됐다. 어떤 잘 되는 맛집 같은 데 가면은 아, 여기 뭐 월에 얼마 벌까?
응, 응.
근데 뭐 여기 알바생이 몇 명, 이거 인건비 빼고 뭐 이거 재료비 얼마 빼고 뭐, 뭐 얼마 정도 나와 나왔다 나왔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막 견적 짜고 혼자서 <laughs> 아무도 아무도 신경 안 써.
회전율 생각하면 어 누가 보면 내가 그 가게 <laughs> 새로운 주인 될 것처럼. 어.
컨설팅 해주는 양 괜히 오케이 오케이 이제 견적 나왔다.
우리가 마케팅 업무를 하다 보니까 진짜 별거 아닌 작은 콘텐츠도 너무 많은 아이디어와 회의가 들어가는데 떡볶이 마스터즈 그 행사했잖아.
음 맞아 맞아.
나는 어, 너무 아이디어가 좋은 거야. 근데 그 행사장을 봐봐. 거기 얼마나 많은 사람의
야, 이 현수막만 봐도 저 디자이너가 얼마나 고생하겠구나.
<laughs>
또 출력하느라 또 어디까지 갔을 거야. 막 약간.
그거 생각하는 거지. 와, 누군가 저거 하느라 엄청 고생했겠지?
그치. 그리고 난 에스엔에스에서도 막 콘텐츠 올라오는 거 보면 아, 여기 또 잘했네. 또 여기 아유 디자이너 갈렸네.
어.
막. 아, 여기는 또 에디터가 갈렸네.
아. 그 좋은 뭔가를 봤을 때 그냥 와 좋다 멋있다 짱이다 이게 아니고 아 저거 하느라 또 누구 힘들었겠지?
응.
약간 <laughs> 알지? 그 표정 알지?
어. 주말에 약속을 잡아. 근데 누가 마포에서 만나재.
응.
한 번만 더 고민해보자. 한 번만 더 여기에 뭐 그 대단한 게 있는 게 아니라
아니지. 뭘 고민해. 약속 변경, <laughs> 변경해야지. 야.
주말에 누군가가 본인의 회사 근처에서 만나준다 하면 그 사람은 당신을 정말 찐으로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되게 좋잖아. 어쨌든 터가 맛있는 데도 좀 있고.
음, 그렇긴 해.
근데도 오기가 싫어.
뭔가 회사 가야 될 것만 같고 마음이 불편하고 머리에 돌이 하나 얹혀진 것 같은 느낌이야.
맞아 맞아 맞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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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아니야?
답답하고.
<laughs> 삐우리. 그래서 요새 그런 생각해 막 유튜브에서 퇴사한다 막 이러는데 사실상 그냥 영상만 오지게 찍어놓고 편집 안 하고.
야. <laughs> 그래서 유튜버 하는 친구들 요즘 좀 많은 것 같고 창업한다. 요즘 그거 많이 하잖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아, 아, 내 친구도 해.
유튜브든 뭐든 제이의 수익 구조를 다들 생각하는 것 같아. 월급만으로는 이제 내가 집을 살 수 없고 차를 살 수 없다는 거를 늦게 깨달아 버린 거야. 글쎄.
아니, 내가 오늘 오전에 스월을 하고 오후에 출근을 했단 말이야.
응. 응. 응.
출근하는 길에 이렇게 버스 바깥을 봤는데 한강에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거야.
그게 몇 시인데?
낮에 한두 시쯤에. 그래서 충격 먹었어.
어.
아니, 이 시간에 어떻게 한강에서 놀지? 나는 출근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저 사람들은 왜 놀지?
뭐 하시는 분인지 물어보고 싶다니까.
응, 궁금해.
한 명씩 붙잡고 오늘 휴가세요? 휴가면 인정.
건물 월세 주나?
점심시간에 그 짧은 한 시간 우리는 나와서 광합성 하면서 밥도 먹고 이러는데 귀여운 강아지들 이렇게 목줄해가지고 산책하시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야.
맞아, 맞아. 엄청 많아. 맞네, 맞네.
응.
그 사람들 뭐야?
아, 물론 여기 집값이 비싸긴 하지. <laughs> 상대적 박탈감이 들 것 같고.
유튜브 하자.
음.
하고 있구나.
빨리 셀럽 돼야지. 좋아요 누르셨죠?
들숨에 건강을.
날숨에 재력을. 잠들기 전에 딱 이제 알람 맞추면서 뭐 예를 들어서 알람 여덟 시에 맞췄어. <clears throat> 그럼 여덟 시면은 아, 지금 두 시니까 지금 자면 몇 시, 여덟 시.
여덟 시. <laughs> 나도야.
지금 자면 몇 시?
근데 그거 다 그러지 않을까?
그치, 다 그러지.
어. 내가 이렇게까지 힘들게 살아야 되나?
찌들었다, 찌들었어.
직장생활 초반이나 아니면 학생 때는 야야 오늘 마셔 마시고 죽어 이러면 진짜 밤새 달렸거든.
응.
근데 요즘은 막 야 오늘 우리 날이다 진짜 열한 시면
<laughs> 너 맨날 그러잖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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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껐어. 아름.
다운. 항상 결론은 그거. 아, 오늘 집 가는 길에 복권 하나 사자.
아, 안 사.
어.
<laughs> 안 사면서 당첨되길 바래.
어, 입으로만 맨날 로또 샀어.
안녕히 계세요. 내가 당첨되면 너 백만 원 줄게.
얼마 당첨된 건데? <laughs> 아, 얼마인지 따라서 좀 다르지.
로또 일 등.
네가.
다운이는 안 줘?
저요? 왜 줘요? 그거 말도 안 하지.
우리 뭐라고? 선생님 먼저 저 갈게요.
<laughs> 아니, 로또 당.
안녕히 계세요.